세상에는 감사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그 모든 일에 감사합니다.
1, 2, 3, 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Thank you.
중국어 谢谢.
谢谢.
일본어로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설교 시간에 졸고 있는데 목사님께 들킬까봐 걱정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배 시간에 설교 듣는데 아랫배가 꾸룩꾸룩 아파오는데 방귀 끼면 소리 날까 걱정했는데 아, 목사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은혜일세, 은혜일세, 우리 주님의 은혜일세. 지금까지 지나온 것 우리 주님의 은혜일세. 하늘보다 높고 넓은 우리 주님의 은혜일세. 바다보다 넓고 넓은 우리 주님의 은혜일세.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를 찬양하네. 우리 주님의 은혜일세.
우리들의 할렐루야 한결같이 할렐루야 살아가신 우리 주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할렐루야 감사하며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세. 할렐루야 하늘보다 높고 높은 우리 주님의 은혜 바다보다 넓고 넓은 우리 주님의 은혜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를 찬양하네. 우리 주님의 은혜.
모두가 주님의 크신 은혜, 주님의 은혜일세. 찬송과 존귀를 주님께 돌리세, 주님께 돌리세. 모두가 주님의 은혜일세. 지금까지 모든 것 주님의 크신 은혜일세. 할렐루야.